안녕하세요 여러분, 패션 유튜버 누엘입니다. 오늘은 일월을 맞이한 나눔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시즌이라면 대학교 면접 취업 뭐 이런 거를 많이 준비를 하고 있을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 아 그리고 천 명 구독자가 됐는데 제가 나눔을 아직까지도 못해가지고 정말 지금 이렇게 겸사겸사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템은요, 바로 신발입니다. 짜란! 첫 번째 나눔할 제품은 어디서든 신기 좋은 기본 아이템입니다. 면접이든 취업이든 어디를 갈 때 이렇게 블랙 구두 하나 있으면 딱 좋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이나 취업 볼 일이 없어가지고 계속 안 신고 묵혀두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눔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발 사이즈는 이백사십 사이즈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촬영 때만 신고 거의 완전 새 제품이에요. 그래서 뒤에 보시면 택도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약간 단화 스타일로 된 제품인데요. 초코 신발 같은 느낌? 그래서 색감 자체도 굉장히 잘 빠졌어요. 그래서 사계절 내내 신을 수 있는 신발이기도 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운동화를 좀 많이 신다 보니까 이렇게 구두류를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보다 좀 더 필요하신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얘는 굽이 거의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소재는 굉장히 말랑말랑한 소재입니다. 실내에서만 착용을 했어요. 그래서 밑에 부분은 완전 깨끗이 새 거입니다. 그 다음 제품은 짜란! 이렇게 슬리퍼 형식으로 된 제품인데요. 앞에 코가 뾰족하게 나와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신었을 때 이렇게 V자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여성스러운 룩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야외 촬영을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밑바닥에 뭐가 좀 묻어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여드린 세 가지 제품은요, 면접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취업을 준비하시는 대학생분들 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구독자 천 명을 맞이해서 제가 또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이제 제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약간 좀 캐주얼하고 스트리트한 느낌, 약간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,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옆에 보시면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서 꽤나 좀 독특하고 좀 색다른 무드로 즐기실 수 있는 신발입니다. 이 제품도 제가 야외 촬영으로 한번 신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저분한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딱 한 번밖에 안 신어가지고 뭐 다른 부분은 완전 새 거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다른 워커들을 막 다 신다 보니까 좀 잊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묵혀놨던 그런 신발입니다. 저보다 좀 더 잘 신을 수 있는 분들께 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눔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나눔 상품을 신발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백사십이라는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긴 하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께 저의 그 상품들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신청하는 방법은 전과 똑같이 진행하려고 합니다. 댓글창에 내가 원하는 번호, 원하는 신발 이렇게 적어주시고요.
그 다음에는 신청하는 이유를 적어주시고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꼭 구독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러니까 구독했다가 막 나눔 끝나면 풀고 막 이럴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아예 그냥 구독하지 마시고 그냥 신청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이월 나눔에는 조금 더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그런 아이템들도 준비를 해볼 테니까요. 지금 못 받았다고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럼 저는 다음 리뷰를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